네, 여기는 안강에 있는 흙공장인데요. 어, 저희들이 이렇게 도자기를 만드는 모든 흙들이 어, 여기에서 다 생산이 되고 있어요. 어, 청자나 백자, 옹기토, 조형토들이 모든 것이 이제 이 공장에서 생산이 되고 있는데요.
여기 흰 한색이 온도가 높아갖고
아, 저기 온도가 높은 거예요.
아니요, 자가 들어갔는데 온도를 높이 때문에 자들이 하는
네네. 아, 예, 예. 저거 판으로 바로 <laughs> 만들면 되고.
이거는 호수 상태로 이게 구우면 하얗습니다, 야들이.
아, 네네네네. 아, 예. 그 화도는 어떻습니까?
네, 방금 이렇게 보이는 이렇게 흰 자루에 있는 이 흙은요, 어, 중국에서 이렇게 지금 어, 수입을 해가지고 들어온 흙이에요. 이 흙은 이제 굉장히 고화도에서 구울 수 있는 그런 흙이었고요. 네, 지금 이렇게 보이는 흙들은요, 어, 이제 청자, 백자 이렇게 구분을 해가지고요. 그래서 이제 큰 이렇게 분쇄기에다가, 예, 이렇게 흙을 갈아 가지고요. 그래서 이제 그거를 갖다가, 그 간 흙을 갖다가 이제 어떤 큰 이렇게 판 모양의 둥근 판 모양에다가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이어서 물기를 빼고, 그러고서 이제 나중에 그거를 어느 정도 건조시켜 가지고 토련기에다가 이렇게 다시 이렇게 믹스를 해 갖고 토련기에 이렇게 빼는 그런 과정을 지금 볼 수 있을 거예요.
이게 흙 수비하는 거예요.
네, 도자기 흙 뽑는 과정을 갖다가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고요. 네, 여기는 유약을 갖다가 만들기도 하고 실험도 하는 그런 이렇게 지금 연구소예요.
와.
환원 때문에 요 색깔까지 나옵니다.
아, 네. 환원이에요. 네.
요즘, 요즘 환원 잘 안 하시니까 사람들이.
어, 그러면 산화로 뗐을 때는 어떤 색깔이 나와요? 이게 산화.
그거는 사무실, 사무실에 있는데 그거보다는, 한 요거보다는 밝습니다.
아, 네. 밝아요?
예.
네. 근데 환원이 재밌더라고요.
예, 환원 해야 돼.
저는 산화는,
아, 이게 산화 색깔인데 지금은 그 요거 좀 더 검습니다.
아, 네네. 그 환원하다가 산화는 재미가 없어갖고 나는 못하겠더라고요.
예. 흑토는 그래도 산화 나름대로 괜찮아요.
어, 와, 어, 오늘 정말 소중한, 이거는 뭐지? 어, 한원으로 소나무, 소나무.
원료 들어오면 다 한 번씩.
아, 네, 예. 예. 이중 시효를 한 거죠?
예, 예.
그죠?
이거는 청목에 이제 그거 유백유.
네. 네. 천목에다가 유백육. 네, 네,
안쪽에 보통 진하고 잘 흐르는 거 해야지 변화가 많아.
네. 아, 네.
이거는 다른 흙으로 해갖고 다 상남 발라놔.
네, 네, 네.
요런 이런 이렇게 기물은
뭐, 한 삼백 도 정도 돼도 이렇게 살아남나요?
주로
삼, 어,
지금 이런 건 다 백자로 해요.
네.
아, 그래요.
그럼 이거는 삼백 도로 만약에 이렇게 한다면은 굽는 거는 한 천이백오십 도 정도밖에 안 되겠다, 그죠?
육십 도까지.
육십 도까지 올려요? 네. 와.
네, 유약연구소에서 만들어진 유약은 지금 요렇게 다 되어 있고요. 저희들이 이렇게 필요한 유약은 여기서 주문해서 샀으면 되고요. 지금 보이는 것은 가스가마예요. 어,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전시장인데요. 어, 여기에서 저희들이 필요한 이제 어, 물품 같은 거 구입해서 주문해서 이렇게, 어, 샀으면 되는 거예요. 네, 저는 요번 견학이 저희가 작품하는데 조금이나마 이렇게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여러분들도 저처럼 조금이나마 이제 작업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